크라운 홀딩스 이공이오 회계연도 삼 분기 실적 발표 분석. 크라운 홀딩스는 음료, 식품, 에어로졸 캔 등 경질 포장재를 전 세계 소비재 기업에 공급하는 회사로 주요 매출은 미주 지역 음료 사업부에서 발생. 구 개월 누적 매출은 구십이 점 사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증가. 영업이익은 십일 점 팔억 달러로 십 점 사 퍼센트 증가. 희석주당 순이익은 육 점 영오 달러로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. 매출 대비 주당 순이익 성장률이 높은 이유는 수익성이 높은 유럽 음료 사업부의 성장이 컸기 때문. 구 개월 누적 영업이익률은 십이 점 팔 퍼센트, 순이익률은 육 점 사 퍼센트. 이천이십오 년 예상 자유현금 흐름은 약 십억 달러로 이는 시가총액 대비 구 점 일 퍼센트에 해당. 순부채가 목표했던 조정 이비타의 이 점 오 배를 달성, 재무적으로 안정적인 상태임. 구 개월 누적 삼 점 일사억 달러의 자사주를 매입했고 영 점 구억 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했음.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십이 개월로 환산해서 시가총액과 비교하면 약 사 점 구 퍼센트에 해당. 긍정적 시그널은 강력한 현금 창출, EPS 가이던스 상향, 유럽 시장 호조, 재무 안정성 확보. 부정적 시그널은 아시아 및 라틴 아메리카 시장에서 부진. 주요 경쟁사는 볼 코퍼레이션, 아데가흐 그룹, 실간 홀딩스. 크라운 홀딩스의 경쟁력은 코카콜라, 펩시 등 대형 고객사, 플라스틱 규제가 강화되면서 재활용률이 높은 알루미늄 캔에 대한 선호도 증가.